1835년 12월 1일 21시 참소 제3부 신문실 신문대상 참의관 빅토르 안드레이비치 세레브레 프랑스 자유주의 434 이게 서재까지 뒤진건가? 외무성에서 검열해달라고 보낸 책이야? 처음 보는 책이라던데요? 뇌무석은 처음 본다라 <laughs> 그래 지기 0주년 앞두고 자네께서 많이 예민하시겠지 누구라도 잡아 놓아야겠지 하지만 지금 이거 실수하는 거야! 자미가 니께 배운 대로 통행기로 옥편함, 서재까지 전부 다 살펴봤습니다 모두 같은 옷을 입고 같은 표정 짓고 있지만 나같이 생각하고 있는지 아무도 믿을 수 없어 국경 넘어 혁명의 이야기 들은 건 아닌지 새로운 세상의 꿈 예외는 없어 차를 심을할수 있는 사람 이쪽 아니면 저쪽 결백 아니면 불언 충성 아니면 반역 중간은 없어 정확히만 해넌 어느 쪽인지 음. 신인 화가의 그림에 상당한 금액을 주고 구매하셨던데 그것도 여러 분 그럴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뭐 문제가 있나? 시베리아에서 활동하는 화가도군요 농노 학교에서 선생으로 근무하고 있는 데카브리스트 지금 무슨 소리야 데카브리스트의 자명졸이십니까 쉽 심해 얼마 전 참의관님 소에 농노 두 명이 사망신고되었다 알다시피 농노들의 일이 고단해서 수명이 짧아 그 진짜 죽은 거 맞습니까 어? 농노는 주인의 재산 그 신분을 벗어날 길은 죽음뿐 저적을 접한 귀족들 자신의 종을 해방시키기 위해 허위로 사망신고를 한다는 소문 죽은 줄 알았던 그 농도 중한 명이 모습을 드러낸 뜻밖의 장소 샤미가 소유의 별장에서 몸을 숨기고 있더군요. 그런데 말이죠. 차미한님 손에 별장 증서를 따라 올라가보니 차례 비밀 자택이 한눈에 펼쳐지기로 했다. 이쪽 아니면 저쪽, 바로 지난주 차례에게 총격이 달하는 그 비밀 자택 말입니다. 결백 아니면 두루 차를 암살하고했습니까그 농도를 이용해서 충성 아니면 마녀, 나머지 농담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아들, 난 모르는 일이야. 나머지 농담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아니, 그만해! 또 암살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난 정말로 모르는 일이야. 차를 일정부터 중단시킨다. <laughs> 미안하네. <laughs> 날 제거하고 이런 건가? 이네 과거를 치우려고 과거 그런 게 있긴 했나? 이차례 공부해 해질수록 e 계속 불안해질 거다 빅토르 안드레 e 비 i c h 브 i c t o r Andrevich, Victor Andrevich, Victor a n d r e v i c 고 v 결백 아니면 불온, 충성 아니면 반역, 중간인 없어 저와 비관해.